어, 친구 안 해도 달팽아, 어디 있어?
느리느리 나 여기 있어.
어, 아니, 달팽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난 원래 느리잖아.
아, 빨리 놀자.
알았어, 놀이터로. 넌 왠지 늦게 가는 빠르잖아. 나 태워서 가.
<laughs> 알겠어, 여기.
느릿느릿. 나 태워서 가. 달팽이 달려. 달팽이 그냥 갈래. 나 혼자 느릿느릿 빠야. 느릿느릿 빠야. 느릿느릿 빠냐.
안 되겠다, 나 여기. 으아, 미끄럼틀 탄다, 슈.
난 집으로 쏙 들어가요. 집으로 쏙. 음.
슈.
헤헤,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. 난 다음에 어떤 풍, 풍선으로 놀면 좋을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
어? 어?
안녕.